여러분, 지금은 5시 25분이고요. 오늘 음중 막방 비팬 갑니다. 출동, 출동.
오케이, 인사할까요?
자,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티아이오티입니다.
이번 활동에 대해서 소감 한 번씩 말씀해 볼까요?
아, 좋습니다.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누구부터 할까요? 네.
또 저부터네요.
그럼요.
우선 저희도 아이돌은 처음인지라 아니 부족함도 많았고 하지만 많은 걸 배우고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침 일찍부터 항상 너무 고생 많으셨겠지만 2023년에 좋은 추억으로만 남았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너무 고마웠습니다.
나도.
이제는 더 이상
가사 틀린 거 아니야?
이제는 우리 어제 그거 자꾸 하다 보니까 그것만 나오잖아요. 일단 다음 소감 해주세요.
네, 저희가 좀 벌써 마지막 방송인데 사실 이게 마지막은 아니잖아요, 저희. 그죠? 그래서 다음에 더 멋있는 모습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오늘 무대 멋있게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무대 멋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홍건희님 발언해주세요.
이제 저희가 처음 아이돌
처음이라서.
어? 이멘트가 웃겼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말고 그냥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팬 여러분들도 너무 자주 봤고 음방 때도 너무 응원법 크게 해주셔가지고 다음에는 근데 더 커져야 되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와줘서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네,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와 주길 바라겠습니다. 홍건희 씨.
사회자세요?
<laughs> 최효진님, 발언하세요.
네. 네, 이번에 프리데뷔를 하면서 너무 뭐지? 네, 아무튼 음악 방송을 돌면서 되게 재미있었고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이제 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이제 돌아온다면 더 이제 멋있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나랑 똑같은
대박, 대박.
지나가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와. 고마워.
감사합니다.
호이.
고마워, 고마워. 예. 성아.
아침 일찍 깨워서 밥 못 먹었.
아유. 아, 게시 진짜 이쁘다. 짜자잔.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둘, 셋. 지금까지 티아이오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와줘서 고마워요.